안녕하세요. 미국 시민권자 만 65세 이상 한국 이중국적 취득 전문 태산VISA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한국 이중국적 전문 행정사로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세 가지를 소개해 올리면서 한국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가장 빠르게 가장 잘하는 행정사와 함께 하시라는 말씀도 올립니다. 저희 사무소는 미국 시민권자 등 외국 국적 동포분들의 국적 상실 신고에서부터 F4 비자 및 거소증 신청 대행, 그리고 만 65세 이상이시라면 국적 회복 신청을 통한 한국 이중국적 취득까지 전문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시민권자로서 한국에서의 장기 체류를 위한 거소증 신청 또는 만 65세 이상으로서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망설이실 필요 없이 태산비자행정사 사무소로 문의하셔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태산비자행정사 사무소는 미국 시민권자분들의 한국 이중국적 취득을 다년간 전문적으로 진행하면서 이제는 가장 빠르고 가장 잘하는 행정사라 자부합니다. 한국 이중국적 전문 행정사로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세 가지를 선정하여 정확한 답변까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중국적 신청을 위한 한국 체류 소요 기간은? 우선 신청을 마치기까지 약 2개월을 계획하여 입국하셔야 합니다. 또 국적회복 신청까지 마치신 이후에는 출국이 가능하신데 국적회복 심사의 허가는 국내에 계시는 동안에 나오게 되기에 신청 시 알려주는 예상 심사기간 종료 1, 2개월 전에는 국내에 다시 입국하셔서 약 2개월여 기다리시면 허가가 나오게 됩니다. 국적회복 심사기간은 출입국 사무소별로 다르지만 통상 7에서 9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두 번째, 한국 입국 시 가져갈 서류 목록은? 첫째, 현재의 유효한 외국 여권인데 안 가져오실 수 없죠. 둘째, 미국 시민권증 원본입니다. 사본은 안 되고 꼭 원본을 가져오셔야 합니다. 셋째, 한국 국적이실 때의 이름과 현재의 이름이 발음상 상이한 경우에는 성명 변경 증명 서류가 필요합니다. 미국의 경우 주 법원에서 발급하는 Name Change Court Order를 가져오셔야 하며 이 내용이 미국 시민권증 뒷면에 기재된 경우 이것도 유효합니다. 또 한국 이름을 middle name으로 남겨두셨다면 별도로 성명 변경을 증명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세 번째, 소요 비용은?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문의해 주시면 개인별 진행 상황에 따라서 항목별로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며 절대로 처음 안내해드린 비용에서 추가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저희 사무소를 통해 진행하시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도 시행착오 없이 진행하여 체류기간 연장 등에서 오는 비용 증가가 없기에 비용까지도 절약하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이중국적 전문 행정사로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3가지를 소개해 올리면서 한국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가장 빠르게 가장 잘하는 행정사와 함께 하시라는 말씀도 올렸습니다. 지금 미국 시민권자로서 한국에서의 장기 체류를 위한 거소증 신청 또는 만 65세 이상으로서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망설이실 필요 없이 태산비자 행정사 사무소로 문의하셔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